아, 저 아까 소개했던 한국생명공학연구원에서 오가노이드 연구하고 있는 손미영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 우리 영어 다 잘하시잖아. 오가노이드 단어 보면 뭐가 떠오르세요? 비슷한 거 있죠? <laughs> 그 휴머노이드 들어봤죠? 사람하고 비슷한 로봇을 휴머노이드라고 하죠. 그러면 오가노이드는 뭐겠어요? 인간의 장기랑 유사한 장기 유사체, 혹은 우리가 미니 장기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 오가노이드는 제 앞에 발표하셨던 박사님께서 말씀하신 이 줄기세포로부터 만들어져요. 줄기세포를 삼 차원으로 배양해서, 삼 차원은 뭐예요? 입체적인 거죠. 삼 차원으로 배양을 해서 인간의 장기랑 비슷하게 세포 덩어리를 만들어주는 게 바로 오가노이드입니다. 여기 그림에 나오는 것처럼 배양 접시 안에 인간 장기들이 있죠. 자, 오가노이드 특징은, 자, 이 슬라이드는 참고로 우리 고삼인 저희 딸이 만든 슬라이드예요. 예. 제가 학생들한테 좀 쉽게 설명할 수 있게 너가 아는 오가노이드를 써봐 했더니 이렇게 그림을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인간 장기랑 유사한데 삼 차원 구조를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다양한 세포들을 포함하고 있어요. 장 같은 경우에도 선생님은 장을 연구하는 연구자거든요. 어, 약물을 흡수하는 흡수세포도 있고, 아까 첫 번째 발표하신 박사님 말씀하신 지엘피 원이라고 있었죠. 비만약에 들어가는 그런 호르몬을 분비하는 세포도 있고요. 그리고 줄기세포도 있고 여러 가지 세포들이 장기 안에 같이 있어요. 그 오가노이드는 이런 세포가 다양하게 같이 존재하고 있고요. 당연히 장기 특이적인 기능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여기 나와 있죠. 신약 개발을 할 때 모델 시스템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어, 바이오 분야, 생명과학 분야를 연구할 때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연구는 임상에 들어서서야 가능해요. 그 전에는 모두 모델 시스템을 써요. 어떤 모델을 쓰냐면 세포, 세포를 쓰거나 혹은 동물 모델을 써요. 근데 세포는 그냥 세포를 쓰는 게 아니라 많이 배양이 돼야 되니까 무한정 배양 증식이 되는 보통 암세포주를 가지고 우리가 연구해요. 근데 우리 몸은 암세포주로 구성된 게 아니잖아요. 암이라고 하는 건 질병 때문에 생기는 덩어리인 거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이 암세포주는 인간의 어떤 장기나 인체를 재현하는 데는 굉장히 부족한, 생리학적으로 유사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해요. 그 외에 저희가 한 백 년 가까이 인체를 대상으로 연구하기 전에 연구하던 모델이 바로 동물 모델이에요. 여기 나온 것처럼 C. elegans 벌레, 초파리, 그다음에 zebrafish라고 하는 이 물고기, 그다음에 제일 많이 쓰는 게 생쥐 모델이에요. 자, 이 모델들은 굉장히 오랫동안 실험을 해왔기 때문에 많은 데이터들이 축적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가장 많이 쓰는 모델 중에 하나예요. 근데 문제가 뭐겠어요?
사람하고 종간 차이가 있죠. 이 종간 차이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이런 치명적인 부작용들이에요. 자, 탈리도마이드라는 수면제가 천구백오십 년대에 개발이 되었는데 동물 실험에서는 아무 부작용이 없었어요. 근데 사진 잘 보면 사지절단 기형이 나왔어요. 아이를 낳았는데 팔다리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어, 저한테는 오래되지 않은 일인데 학생들은 태어나기도 전인 일이네요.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바이옥스라고 하는 관절염 치료제가 있었는데 동물 실험에서는 부작용이 없다가 임상에 들어가서 환자에게 심장 발작이나 뇌경색이 있었어요. 이거는 잘못하면 죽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스피린이라는 약은 잘 알죠? 동물에서는 문제가 있다고 나와 있었어요. 선천적인 기형을 유발하는데 우리는 지금 인간은 어때요? 해열 진통제로 잘 쓰고 있죠. 어, 이만큼 종간 차이에 의해서 실험에 있어서 결과들이 다르게 나오는 그런 문제들이 우리가 알고는 있었어요. 하지만 대체할 수 있는 모델이 없었던 거죠. 자, 먼저 시작된 건 선생님들이 연구하고 있는 이런 바이오나 생명과학 분야가 아니라 화장품부터 어, 동물 모델을 사용하는 걸 금지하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아주 불필요한 연구에는 이제 이런 동물들을 굳이 쓸 필요가 없다라고 많은 연구자들이 그런 공감대 형성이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천십육 년도부터는 이런 동물 실험을 실시한 화장품을 판매하지 않아요. 그래서 옛날에 광고 보면 뭐 어떤 화장품은 동물 실험을 더 이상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광고 문구를 이렇게 나오기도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일이 있었는데 미국의 식약처, 우리나라랑 비슷하게 의약품을 허가해주는 기관인데요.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어떻게 발표를 하냐면 더 이상 의약품을 허가받는 데 있어서 동물 실험 데이터가 필수적이지 않다. 필수적이지 않다는 건 뭐예요? 다른 대체 데이터를 내도 된다는 뜻이죠. 그 대체 데이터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인간의 장기 모델인 오가노이드를 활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어, 이번에 어, 새로 이제 대통령이 되신 이재명 대통령께서 어, 선거 대선 기간 동안 이야기를 했죠. 동물 실험의 대체법을 법안을 발의하겠다라고. 그래서 전 세계적인 이런 경향이 이제 동물 실험을 최소화하고 대체 시험법을 개발하는 쪽으로 이렇게 진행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왜 오가노이드를 활용하게 될까요? 이 오가노이드는 저희 연구실에서 직접 만든 장 오가노이드예요. 에게 미니 장기라고 해놓고 너무 작다 싶죠? 그죠? 근데 여러분, 세포는 우리 맨눈으로 볼 수 없잖아요. 현미경으로 볼 수 있는 게 세포잖아요. 근데 오가노이드는 세포 덩어리로 만들어서 장기하고 유사한데 우리가 맨눈으로 볼 수 있는 수 밀리 정도의 크기는 돼요.
자, 이 오가노이드를 왜 활용하냐면 인체 장기 모델로서 우리가 활용하는 거예요. 아바타 모델로. 그래서 초정밀하게 인간의 장기의 특성을 모사할 수 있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임상에 들어서서야 환자를 대상으로 연구를 할 수 있었는데 이 비임상 과정에서부터 인체를 기반으로 하는 연구가 가능해진 거죠. 특히 이 오가노이드는 대부분의 장기가 오가노이드화가 가능해요. 앞에 저 앞에 발표하셨던 박사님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embryo도 만들 수 있다고. 그죠? 배아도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모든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주요 장기, 뇌, 뭐 간, 심장, 폐, 장 다 만들 수 있어요. 자, 이 오가노이드는 줄기세포로부터 만들어져요. 제가 발표 순서를 참 잘 뽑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건 이제 넘어가도 되잖아요. 그죠? 성체줄기세포는 우리 몸 안에 존재하는 세포고, 배아줄기세포랑 유도만능줄기세포는 과학자들이 만들어서 인간 배아처럼 실험실에서 우리 몸을 구성하는 모든 세포 타입, 장기로 분화할 수 있는 전분화능 줄기세포라고 해서 이렇게 저희가 연구자들이 활용할 수 있는 세포예요. 자, 저 같은 경우는 성체 줄기세포가 아니라 전분화능 줄기세포를 연구하는 연구자예요. 자, 장 오가노이드를 예를 들면 부모님들 건강검진 받으러 가끔 가시죠. 그리고 아버지들은 가끔 대장 내시경 한다고 약 드시고 가시죠. 그 대장 내시경을 하면 용종이라는 걸 뗄 수도 있는데, 또 대장 내시경을 하면서 정상 장 조직을 살짝 뗄 수 있어요. 그 안에는 장줄기세포라고 하는 성체줄기세포가 존재하겠죠. 걔를 저희가 실험실에서 잘 키우면 장 오가노이드가 만들어져요. 그게 바로 성체줄기세포 유래 오가노이드예요. 근데 제가 연구하는 유도만능 줄기세포나 배아줄기세포는 아까 인간 배아랑 비슷하다고 했잖아요. 인간의 발달 과정을 실험실에서 그대로 모사해서 장기 발달 과정을 실험실에서 저희가 그대로 조건을 줘서 장 오가노이드들을 만들 수 있어요. 자, 예를 들면 뇌 오가노이드를 보시면 brain organoid는 성체 줄기세포 유래 오가노이드는 없죠. 선생님이 연구하는 전분화능 줄기세포만 있죠. 왜 그럴까요? 정상 뇌 조직을 얻는 건 너무 힘들어요. 그죠? 어, 어떤 멀쩡한 사람이 자기 뇌 조직을 주겠어요. 그래서 뇌 오가노이드 같은 경우에는 성체 줄기세포 유래 오가노이드는 존재하지 않고 전분화능 줄기세포 유래 오가노이드만 연구가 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각 장기의 특징에 따라서 줄기세포를 저희가 활용을 하고 있어요. 이런 오가노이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체 장기의 아바타 모델로서 신약 개발이나 또 독성 연구, 질환 기전 연구, 그다음에 감염병 연구, 그리고 기초 연구에 쓰이고 있고, 또 하나는 여기 그림에 싹 나와 있는 것처럼 환자의 아픈 부위, 우리가 병변 부위라고 말해요. 이 부위에 직접 이식을 해서 세포치료제처럼 아니면 인공장기처럼 이식해서 재생치료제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 이 부분도 선생님 직접 연구하고 있는 내용 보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약 개발 과정에서 오가노이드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우리는 암 오가노이드도 만들 수 있고 정상 오가노이드도 만들 수 있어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내시경을 통해서 암 조직을 살짝 떼면서 옆에 정상 조직을 얻으면 두 가지의 오가노이드가 다 만들어지겠죠. 자, 대장암이라고 생각하시면 대장암에 쓸 수 있는 약이 세 가지가 있어요. 약물 A, B, C가 있는데 저희가 오가노이드로 먼저 테스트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암 오가노이드를 죽이면서 정상 오가노이드 같이 죽이는, 그러면 정상 장기도 다 망가지겠죠. 그래서 약물 A는 탈락. 그럼 B랑 C 중에 뭐가 좋을까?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하는 게 대표적인 독성을 가지, 독성을 테스트해야 되는 장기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간독성, 심장독성, 신장독성이에요. 이 세 가지 장기 다 오가노이드를 만들 수 있어요. 했을 때 독성이 없는 이 약물 B를 그 환자에게 쓰는 게 가장 좋겠죠. 이렇게 우리가 환자에게 적용하기 전에 그 약물을 평가할 수 있는 게 바로 오가노이드예요. 그러면 좀 더 나가서 우리 오가노이드를 중요 오가노이드, 뇌부터 아까 말한 심장, 간, 장, 폐 모두 칩에다가 탑재할 수 있겠죠. Human on a chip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내가 병원에 가기 전에 내 오가노이드 칩을, human on a chip을 먼저 병원에 보내겠죠. 그걸 바로 오가노이드 클리닉, 오가노이드 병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오가노이드 칩을 통해서 나한테 가장 적합한 약을 고르고 용량을 고를 수 있겠죠. 언젠가 아주 머지않은 미래, 미래예요. 이거는 사실 이렇게 약물을 평가하는 건 이미 회사들에서도 이렇게 평가를 해주고 있어요. 저희가 연구자들이 연구 수준에서 하는 게 아니에요. 자, 오가노이드 주요 기술 분야는 지금 계속 많이 설명드렸던 동물 대체 시험과 정밀 의료라고 하는 이런 환자 맞춤형의 혹은 어, 아바타 모델로서 저희가 동물 대체 어, 모델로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재생치료제, 아까 병변 부위에 직접 어, 주입하는 그런 어, 기술로도 저희가 활용을 할 수 있어요. 저희 생명연에서는 이런 다양한 오가노이드들 다 연구를 하고 있고요. 그중에서 저는 이제 장 오가노이드 연구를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저희가 이제 만든 장 오가노이드는 어, 실제로 인간 성인의 여러분들의 성체의 장과 매우 유사한 수준으로 기능성을 가지고 있는 오가노이드를 만들었고, 사실 우리나라에서 이런 기능성의 오가노이드를 만든 첫 사례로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고, 그 이후에 선생님 결과들은 이제 기술 이전이 되어서 회사에서 상용화가 되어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저희 오가노이드는 아주 잘 증식이 돼서 어, 많은 양으로 불릴 수도 있고요. 다양한 세포를 가지고 있고 기능성도 매우 높고 장이니까 이렇게 보면 실제 인간의 장하고 유사하게 풍부한 점막과 융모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가지고 다양한 연구를 하는데 어, 평소 때 잘 못 보던 연구 이제 결과를 보여드리면 이 오가노이드를 병변 부위에 직접 이식을 해서 세포치료제처럼 저희가 활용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오가노이드 내에는 재생에 필수적인 줄기세포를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장 오가노이드 연구를 하니까 내시경으로 이렇게 아픈 장을 가진 어, 이 마우스 생쥐 모델에 이식을 해줘요. 그러면 이제 개복 수술을 안 해도 되겠죠. 이식을 해서 한 이 주 정도가 지나면 이렇게 깨끗하게 치료가 돼요. 해보면 저희가 면역 염색이란 걸 해보면 어, 인간 세포들이 이렇게 마우스 생쥐의 장에 잘 존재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 오가노이드를 이식해서 아픈 어, 마우스의 어, 장을 저희가 고칠 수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한국생명공학연구원에서는 이런 대동물도 갖고 있거든요. 얘가 엉덩이가 크죠. 미니 돼지예요. 사실 한 삼십팔 킬로그램 정도 나가요. 선생님은 미니 돼지라고 해서 아주 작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엉덩이가 되게 커요. 그래서 얘네들을 실험하는 이유는 환자에게 적용하기 전에 얼마나 많은 용량을, 많은 오가노이드를 주입해야 되는지 미리 저희가 그 예비 데이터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런 미니 돼지 실험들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오가노이드를 가지고, 여러분들 유산균 드시죠? 엄마가 먹으라고 하죠. 선생님이 이제 위장관계 오가노이드를 연구하다 보니까 장 발달 성숙에 아주 어, 좋은 효능을 가진 유산균을 개발해서 이렇게 기술 이전을 하기도 하고요. 또 위 오가노이드를 통해서 헬리코박터 파이로리라고 하는 이 병원균을 어, 억제하고 부착도 억제하는 그런 균주를 또 개발해서 기술 이전을 하기도 하고, 그래서 제품화 지금 프로세스를 지금 밟고 있고요. 아까 보여드린 오가노이드 이런 모델들은 회사에 기술 이전이 돼서 실제로 오디세이 것이라고 하는 플랫폼으로 상용화가 돼서 많은 회사들의 서비스를 해주고 있어요. 오가노이드를 가지고 이 약물들을 평가해 주세요 하고 회사에 서비스를 하면 선생님이 기술 이전한 이 오가노이드를 가지고 실제로 평가하고 있는 미래 기술이 아니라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이다라는 걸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어, 저는 사실 아까 잠깐 언급드렸지만 오가노이드가 수 밀리였잖아요. 아직 너무 작아요. 인공장기라고 하기에는. 그래서 upsizing, 대형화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여기 그림에 나오는 것처럼 장 오가노이드니까 부피도 좀 있어야 되고 중간에 원통형이니까 중간에 비어 있으면서 고무 호스처럼 길어야겠죠. 그래서 지금 수 센치 정도까지 저희가 프로토타입이라고 하는 이런 어, 이런 모델들을 저희가 이제 만들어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마 언젠가는 몇 년 안에 진짜 인간 장기랑 유사한 수준의 어, 기능성과 크기를 가지고 있는 이 오가노이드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열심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